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셀프 세차를 하실 때 고압수를 뿌리거나 아니면 버핑을 할 때 자꾸 사이드 미러가 접혀 가지고 좀 굉장히 불편해서 사이드 미러가 접히지 않게끔 하는 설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고압수 뿌릴 때 도어 그 터치하는 그 센서 있잖아요. 거기가 좀 민감하기 때문에 고압수가 이제 거기 부분에 닿게 되면은 사이드 미러가 접히고, 또 버핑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 부분을 지나가게 되면 사이드 미러가 접혀서 굉장히 좀 불편하거든요. 그 기능은 일단 스마트 키로 열림 버튼 한번 눌러 주신 다음에 열림과 잠금 버튼을 동시에 한 오 초간 눌러 주시게 되면 어, 비상 점멸 등이 한 삼 회 정도 깜빡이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터치 센서 기능이 이제 해제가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제를 시킨 다음에 세차를 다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열림이나 잠금 아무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다시 터치 센서가 기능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하시고 세차를 하시게 되면 굉장히 좀 편하게 사이드미러가 접히지 않고 편하게 이제 세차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. 일단은 열림 버튼 한번 눌러 주시고 동시에 열림과 잠금을 한 오 초간 이렇게 길게 눌러 주시게 되면 사이드 미러에 있는 리피터가 한 삼 회 정도 점멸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터치 센서가 해제가 되니까 세차를 이제 다 하시고 나서 아무 버튼 한번 눌러 주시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터치 센서가 활성화가 되니까 세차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